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이십일 번 문제네요. 되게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렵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산이 많다고 생각을 합시다. 우리는 계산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 연속 확률 변수, 아, 정규분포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제 확률 밀도 함수 사실 우리 이거를 이 수식 뭐 이제 거의 내신에서만 배우고 수능에서는 거의 본 적이 많이 없죠. 내신에서도 크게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안 쓰인단 말이죠. 그렇지만 이 문제가 특별하게 이 수식을 이용해라 라고 수식을 어, 표현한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M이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위에 점. 곡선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 대칭이라는 건 여러분 알고 있죠. 확률 밀도 함수 저놈은 이제 정규분포이고 대칭이고 대칭의 축은 M, 그리고 표준 편차가 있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런데 M이 아닌 실수 t가 있대요. 거기서 음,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 이제 x, 접선의 방정식의 x절편을 지티라고 할 때, 그럼 요점의 좌표가 바로 지티가 되는 거네요. 그때 절대값 지티 빼기 m, 아, 그 의미는 뭐냐면 이거의 거리가 되네요. 지티 빼기 m의 절대값. 네, 우리 수식이 더러워지기 전에 이거 에이치티로 치환하고 갑시다. 그 다음에 t는 사, t는 팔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사일 때랑 팔일 때 이 거리가 최소가 된다 라는 거죠. 한번 모사를 해봅시다. 얘가 조금 더 커지거나 조금 더 커지거나 조금 더 커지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지금 가장 작아지는 건 한 요쯤에 있는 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때 거리가 가장 작은데 그런 지점이 또 하나가 더 있죠. 얘는 대칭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거랑 또 동일한 지점에 이제 그 점이 바로 평균과의 거리가 가장 짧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첫 번째는 요놈이 사고 두 번째는 요놈이 팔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대칭이니까 뭐가 있냐면은 평균이 있을 거다라는 어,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있는 육이 바로 평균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 끝까지 구하려면 표준 편차를 알아야지 구할 수가 있는데 표준 편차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킬러라는 점을 감안하고 저 에프엑스를 미분까지 해봅시다. 에프엑스, 그리고 어쨌든 간 이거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접선의 방정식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귀찮아서 안 할 뿐이지. 그렇지만 이십일 번은 그 귀찮은 것까지 다 해줘야 됩니다. 한번 부지런히 구해볼게요. 에프엑스가 저렇게 돼 있는데 음, 루트 이 파이 시그마, 저거 그냥 상수니까 a라고 그냥 합시다. 그리고 e에 마이너스 이 시그마의 제곱분의 x 빼기 m의 제곱, 음, 이게 에프엑스고, 우리 이제 이 t라는 점에서 뭘 찾아야 되냐면은 지티를 먼저 찾아야 돼요.
지티 빼기 m, 즉 에이치티 요놈이 언제 최소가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지티를 좀 t에 대한 수식으로 나타내 보고 싶어요. 이 점의 좌표가 t, 에프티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에서 이제 x, x 절편인 거죠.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구하죠. y는 f prime t x 빼기 t 플러스 ft. 어, 이건 다들 알고 계, 계시죠? 그렇지만 귀찮아서 안 했던 것들. 어, 이거를 해보니까 f prime t를 구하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요 옆에다, 요 밑에다가 f prime t도 하나 어, 구해봅시다. f prime t는 어떻게 되냐면, 음, 어차피 지수함수잖아요. t가 여기 위에 있고. 그러니까 이제 겉미분, 속미분 해서 지수함수를 미분하면 그냥 단순히 이렇게 될 거예요. 원래 있는 놈이 그대로 나오고 속미분한 걸 곱해주면 됩니다. 속미분은 이 위에 거를 미분한 걸 곱해주면 되겠죠. 이 위에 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이 시그마 제곱분의 두 배의 x 빼기 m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이는 지워지고 뭐 요 정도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에서 x절편이 지금 지티라고 얘기를 했죠. 즉 이 점의 좌표는 뭐냐면 y 값이 영일 때의 x좌표 이렇게 됩니다. 즉 얘가 지티일 때, 얘가 영일 때 얘가 지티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지티에 대한 식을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f prime t, gt 빼기 t 플러스 ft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이제 지티를 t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최소값 찾아야 되니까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음, 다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ft 그리고 f prime t gt 빼기 t, 그리고 이 G, f prime t도 넘겨버리면 나누기 f prime t, 그리고 저 뒤에 있는 t까지 넘겨버리면 지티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우리는 뭐까지 해야 되냐면은 gt 빼기 m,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gt 빼기 m, 이게 이제 방금 치환했던 에이치티인 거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됩니다. f prime t ft 플러스 t 빼기 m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언제 최소값이 되는지 일단 이거 정리라도 좀 해봐야 되는데, 이게 식이, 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하기가 힘들었죠. 그렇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에프티랑 G, f prime t를 나눕니다. 그때 공통적인 정보가 이만큼 똑같은 놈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방방 약분이 한 번에 됩니다. 따라서 남는 거는 요 놈밖에 안 남는 거죠. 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식이 복잡하진 않았어요. 그럼 마이너스 나오고 해버리면 시그마 제곱에 이제 t 빼기 m 이거 하나 남습니다. 얘는. 그리고 플러스 t 빼기 m, 잠시만요. 플러스 t 빼기 m, 이게 바로 에이치티입니다.
요놈의 최대 최소를 찾아야 돼요. 그런데 최대 최소 어떻게 찾는 게 좋냐? 아, 우리 이게 양수라고 가정을 하고, 아, 산술기하부등식, 어, 이걸로 하면은 최대 최소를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되냐면, 음, 산술기하부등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그게 안 떠올리면은 찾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이거를 또 미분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미분하는 것 자체도 힘들고, 어, 이제 해서 계산하는 게 힘드니까 이제 산술기하부등식을 떠올려서 이제 t가, 어, m보다 크다는 가정하에 산술기하부등식을 해봅시다. 쟤는 항상 뭐보다 클 거냐면은 t 빼기 m분의 시그마 제곱 플러스 t 빼기 m은 이제 얘보다 같거나 두 배의 이거 두 개 곱한 거 t 빼기 m 시그마 제곱 곱하기 t 빼기 m 이거보다는 작거나 클 거예요. 어? 얘가 약분이 되죠? 어, 시그마 튀어나오죠? 이 시그마보다 같거나 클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을 알았는데 사실 우리 여기서 나온 게 최소값을 알려준 게 아니죠. 즉 에이치티의 최소값을 알려준 게 아니라 그거, 그게 최소값을 가질 때 이 t의 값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쓰기보다는 뭐 최소값을 찾아라, 최소값은 이 시그마, 이제 이거의 최소값은 이 시그마일 거예요. 그렇지만 이 시그마를 찾는 게 아니라 이제 그때 사랑 팔을 좀 이용을 해서 시그마를 찾아야 된다는 말이죠. 그 산술기하부등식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거 있죠. 등호는 언제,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입니까? 등호는 이제 이 앞에 거랑 두, 뒤에 게 같을 때 성립. 이거 기억나죠? 등호가 같을 때 성립. 최소값을 가질 때의 그때의 t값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니까 얘랑 얘가 같다로 이렇게 식을 세워줍니다. 이거 두 개가 같을 때 이제, 음, 최소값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m이 지금 뭐라는 걸 알았냐면은 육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t는 지금 팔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문제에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얘가 시그마 제곱 나누기 이는 이. 어, 시그마는 뭐가 되냐면은 이가 돼버려요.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그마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끝났죠, 게임이. 얘는 평균이 육이고 시그마가 이인 그런 정규분포에서 이부터 십까지, 이부터 십까지의 음, 넓이를 구하라 이거니까 요만큼 넓이 사, 요만큼 넓이 사 해가지고 이거 두 배를 곱한 음, 영, 영 점 구오사사 어, 요 놈이 이제 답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음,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였죠. 그렇지만 여러분 계산할 때 이렇게 조금 뭐 복잡한 수식이 있으면은 수식을 이렇게 하나의 문자로 어, 변수를 사용해서 지워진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호흡이 긴 문제는 한 번에 못 푸니까 여러 번 생각하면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 번 도전해보면서 푸시면 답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